오늘 말씀 제목은 쑥쑥 자라요이고 말씀 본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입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아멘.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정말 따뜻한 봄이 왔어요. 벚꽃도 피고 개나리꽃도 피고 아름다운 꽃들이 만개했어요. 우리 예일 친구들도 따뜻한 봄에 핀 꽃들처럼 몸도 마음도 아름답게 자라기를 기도할게요. 우리 예일 친구들 사월 오일이 무슨 날인지 아나요? 사월 오일은 바로 식목일이에요. 식목일은 어떤 날일까요? 식목일은 나무를 심으며 나무를 사랑하는 마음을 갖는 날이에요. 우리 예일 친구들은 혹시 식물을 심어본 적 있나요? 예쁜 꽃이나 튼튼한 나무를 심어본 적 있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은 식물을 좋아해서 작년에 씨앗을 심고 식물을 키우기 시작했어요. 이 식물의 이름은 바질이에요. 바질은 향이 좋고 식재료로 쓸 수도 있어서 전도사님이 키워보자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화분에 흙을 넣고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 두면서 열심히 키웠어요. 이렇게 다 자란 바질 잎을 수확해서 파스타도 해먹고 미니 피자를 만들어서 먹기도 했어요. 우리 예일 친구들, 이렇게 식물이 쑥쑥 잘 자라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햇빛도 필요하고 물도 필요하고 바람도 잘 통해야겠죠. 또 식물에 따라서 온도나 습도가 중요할 수도 있어요.
오늘 말씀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 말씀 본문에 나왔는데 다시 한번 볼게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 오늘 말씀에서 나라고 하는 사람은 바울이라는 사람이에요. 바울이 심었다고 말하는 것은 교회를 세웠다는 뜻이고, 아볼로라는 사람이 물을 주었다는 것은 열심히 교회 일을 도와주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자라게 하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교회를 다니며 말씀을 듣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믿음이 자라게 하신다는 뜻이에요. 또한 하나님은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도 튼튼하게 자라게 하시는 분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분이라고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될까요? 아니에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다고 했듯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해요. 오늘 말씀을 읽어본 친구들은 어? 이상하다. 바울과 아볼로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는데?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바울과 아볼로가 한 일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 아니라 바울과 아볼로가 한 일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해야 하는 것이지요. 만일 우리 친구들이 몸이 튼튼해지고 싶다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몸에 좋은 음식들도 먹어야겠죠. 또 운동도 열심히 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몸도 마음도 믿음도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우리가 열심히 식물을 키우기 위해서 좋은 흙을 사고 물을 주고 노력을 한다고 해도 식물이 자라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 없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자라게 하는 분이에요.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있지요. 이렇게 식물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말씀을 정리할게요. 첫 번째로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요. 두 번째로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해요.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 모두 오늘 들은 말씀을 꼭 기억하는 어린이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일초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주예배를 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되어 꽃들이 피어나고 풀과 나무에 새싹이 돋듯이 우리 어린이들도 건강하게 몸도 마음도 쑥쑥 자라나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과 마음 그리고 모든 것을 자라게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또한 이런 하나님이 우리 어린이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며 어린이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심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듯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나씩 하나씩 최선을 다하는 어린이들도 되게 해주세요. 여전히 코로나가 많이 심한 상황 속에 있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하시고 혹여나 아픈 친구들 있다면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위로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시고 아픈 곳에 하나님께서 손을 얹어 치료해 주세요. 우리 어린이들 한 주간도 잘 보내고 다음 주에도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기도문 드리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